법정스님 말씀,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행복은 문을 두드리며 찾아오는 손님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 안에서 꽃향기처럼 들려오는 것입니다. 법정스님은 꽃향기가 들려온다 표현하셨습니다. 행복은 멀리 나가 찾을 필요 없이 지금 이 순간, 이 자리, 일상생활에서 행복을 느끼고 누릴 줄 알아야 합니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꽃이 피고 잎이 펼쳐지고 열매가 익듯이 우리 마음도 자연과 함께 호흡하며 변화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멈춰서 무심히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러면 내 안에서도 어느새 꽃과 잎과 열매가 바람을 스치고 지나가는 소리가 들릴 것입니다. 진정한 행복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는 홀가분함입니다. 우리가 불행한 이유는 부족한 외부 조건 때문이 아니라 묵은 틀에 스스로를 가둬두기 때문입니다. 한 생각 크게 돌이켜 다 같이 행복의 쪽에 서기를 비는 마음입니다.
더 많은 법정스님 말씀은 아래 링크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